자, 먼저 김명운 그리고 김택용. 네. 맵 순서는 신단장의 능선, 네오제이드 라만차 서킷브레이커, 신단장의 능선, 이렇게 오전 삼 선승으로 경기 펼쳐집니다. 오, 예, 박수 소리 뜨겁죠? 이번 시즌 정말 최고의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 김명운 선수입니다.
야, 토르!
김택용이에요.
네, 아주 전지전능한 프로토스의 최강자, 예, 역대 최고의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인데요.
네.
뭐 승률 보세요. 이게 뭐 말이 안 되는 거고 거의 나오면 이기는 선수입니다.
예. 팔 강 대결 문이 열렸습니다. 자, 먼저 김명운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반대 진영 역시 김택용입니다. 자, 일단 초반부터 기세를 잡고 가자. probe 빠르게 나왔습니다.
게이트죠.
예.
하드코어 zealot으로 경기를 끝내겠다라는 김택용 선수의 마음가짐.
어, 느낌 있죠? 느낌 있죠?
자, 그런데
느낌 있죠? 느낌 있어요.
그런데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네.
네, 자, 어딘가 어디일까 찾고 있는 김명운 선수입니다. 드론.
이거 김명운 선수가 아예 전진 two gate는 머릿속에 없었어요.
자, sunken 안쪽에 하나 찍고 있습니다만.
어, 감싸기, 감싸기, 감싸기.
네. 자, 그래도 아 그래도 쉴드와 체력 약간 깎아냈고요. 자, zealot 하나 더 출발, 하나 더 오고 있고요.
시간은 잘 벌었고 이게 또 입구를 막아버리는 게 또 문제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서 변수는 과연 김명운 선수의 저 hatchery, 추가 멀티 hatchery가 안 들키고 살아있을 수 있느냐. 만약에 저기만 지켜내면은 그래도 역전의 가능성 조금은 있어요.
네.
내려가나요?
야, 이게
가보나요?
야, 가보는 것 같은데요?
그쪽이 아닌가요?
진짜 진짜 이거는 예, 왜냐하면 드론 한 기가 나가는 어떤 그런 상황도 있었고,
아, 찍었어요, 찍었어요!
네.
그러니까 눈치를 눈치 백단이에요,
봤습니다.
예.
네.
김택용.
지금까지는 엔타로 김택용인데, 예. 근데 중요한 것은 저 이제 hatchery가 지켜지고만 어떤 식으로 되냐. 김명운 선수는 여기서 나오는 저글링이 뭔가 하지 못하면 이번 경기 못 이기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봉쇄시켜버리는 김택용, 이거 깨지죠, 깨지죠.
네.
자, zealot 두 기로 열심히. 아, 저글링.
이거는 못 막을 것 같은데 캐논 지어지기 전에 입구를 뚫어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양쪽에서 저글링으로 어떻게든 김명운.
이거 뚫어야 돼요. 이거 못 뚫으면 안 되거든요.
자, 과연 이거 막을 수 있습니까?
미래 없어요.
자, zealot.
좋아요. 좋아요. probe 잡은 거 좋아요.
Zealot 다섯 개.
어, 어 캐논이 지어지면 안 되는데.
자, zealot.
입구 막아야 돼요.
다크가 이길 수 있죠.
자, 어, 그냥 지나가요.
아!
자, 그냥 지나가면, 아, 다크 살았어.
이러면 overlord가 본진에 없, 없는 거 아닙니까?
다크 살았어요.
역시 이게 이러면 이러면 역전을 하려고 했던 그 드론 생산이 브레이크가 걸린
살았어요. 이러면서 가뜩이나 가난한데.
네, 완전 브레이크
거예요.
그렇습니다.
걸렸고요.
Templar.
Templar예요.
자,
아, templar 한 기,
예.
Templar storm. 자, Templar storm.
templar 한 기인데 무서워.
아,
오!
아, 이런 도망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싸워주고 hydra를 소모시켜주는 것만으로도 이긴다는 겁니다. 이거 probe라도 잡겠다.
아, 자원. 그렇죠, 그렇죠.
스톰 써가지고 probe 잡혀가겠다.
스톰으로
그런데 근데 그래서 스톰을 안 쓰고 그냥
그렇게라도 돼야 되는데.
아,
zealot으로 처리하고 있어요.
자, 내리기도 전에 자, dragoon에게 overlord 잡혔고요.
오!
거기에다가 프로토스 병력이 많이 안 빠졌어요.
네.
예, 금방 회군하죠?
자, templar storm.
스톱! 스톱!
아, 스톰 샤워 제대로 맞았고요.
예. 거기다가 이제 dragoon까지 갖춰지는 시스템이라서 그나마 이것 때문에 진출을 안 했지만 이제는 요거 맞고 나면 바로 진출이거든요.
네. 자, lurker.
네.
그러나 옵저버 떠 있습니다.
옵저버라도 잡아야죠!
네. 아,
네, 지지!
치즈.
지지. 김택용의 전진 two gate 분위기 잡아내고 그 이후에 저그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꽁꽁 묶어버리는 김택용이에요.
네, 역시나.
일 대 영 김택용 선수가 앞서 있는 상황에서 이제 두 번째 세트입니다. 맵은 네오제이드. 자, 가로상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김택용 선수의 모습도 보이네요.
네.
여러분 세 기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여기서 아, 아예 막 여섯 마리 찍었으면 어떻게 됐겠냐고요.
자, 예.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자.
결과론적이긴 합니다만.
저글링 두 기만 찍고,
어!
자, 두
어?
오!
기까지.
예, 저글링 두 기만 찍고 드론 뽑았는데 이러면 김명운 선수가 이득 많이 보는 상황이죠.
오! 오!
네네.
정확하게 여기서 저글링 네 개 찍어놓는 판단 아주 훌륭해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위치 또 김택용 선수도 파악을 했고요. 저글링들을 살짝 모아서 상대 진영 앞에 있죠.
네, 김택용의 커서가 상당히 늦게 나왔었는데 아쉽네요. 굉장한
어!
어, 그런데
수익이네요. 예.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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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기로 갔다가 아오, 그래서
어!
왜냐면, 왜냐면 어찌됐든 corsair 힘만 빠뜨리면 저 리버는 무쓸모거든요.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렇습니다. 자, 방위롭 되어 있는 mutalisk 그리고 scourge로 가서 corsair를 약간 줄여줬습니다만 더 들어가지 못했어요.
오! 하지만 윗저글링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아직 못 봤어요.
못
야,
아직 아직 못 봤어요.
봤어요.
이거,
아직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자, 못 보고 그냥
야, 이 시야를
어그로 어그로
갔어요.
피해가네요. 이
자,
zealot 어그로
시야를.
아직 못 보고 그냥 어디로 한시로.
zealot 어그로 zealot이 예 여기 이제 양동작전을 펼치는 거죠.
자, 두시
아, 근데 이거 히드라가,
어디로? 아, 쉴드 다 바뀌어졌고요.
네, 타이밍 좋게 나왔거든요.
셔틀
히드라가.
한시. 자, zealot 먼저 떨구고 리버 일발.
와, 하지만
아직은 대박은 아니에요.
뮤탈이, 뮤탈이 중간에 커트를 시켜야 됩니다. 저 셔틀은.
저 셔틀이 어떻게 살 수 있을지가 진짜 궁금해지는 상황인데요.
네, 자, 귀환 가능합니까?
뭐?
자, 아, 자, 쫓아가는
오! 아, 이거 더블
와, scourge.
뮤탈에게, 자, 뮤탈에게 조금만 더.
더블! 아, 이거는 안 돼, 안 돼.
아, 근데 몰라요, 몰라요.
근데, 자, corsair 와요.
자, 속업이기 때문에.
corsair가 와요.
야, 하나
설마,
corsair 지키러,
꺾고.
설마 살아요?
corsair 지키러 가요.
야,
우와!
아, 지켰어요.
김택용 지금 보셨습니까? 지금, 지금 셔틀이,
우와, 네.
이걸
셔틀이 드래프트 하는 거 보셨습니까?
네.
지켰어요.
한번 드래프트 하더니
진짜 에, 에,
야,
뮤탈을 따돌렸어요.
에프원 레이서 같았습니다.
예.
예.
아니 무슨 사람의 애간장을 이렇게 녹입니까,
와. 예.
네, 중간에
아마,
김택용?
일발 일발.
와, 이거!
다시 한번.
아! 오!
아,
병력이 되게 적은데 이걸 가지고 엄청나게 귀찮게 해주고 있어요.
예, 그러네요. 대신 자, 김명운의 히드라 잔뜩 몰고 김택용 쪽으로 내려오죠.
자, 네. 이, 이게, 오,
어? 셔틀만 잡혔겠죠 지금은.
오!
어!
오!
오, 오, 오,
오!
자, 어디로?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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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아니, 네 군데 떨궈야 돼.
<laughs> 아니, 네.
네 군데, 네 군데 떨궈야 돼요.
자, 고개 운전을 합니다. 고개 운전을 해요.
예, 거기 여기 여기 두 개 떨구고.
야, 운전을 진짜 잘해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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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런데
오!
어, 어, 이,
야,
아니,
야, 야, 야,
진짜.
자, 이게
아니, 왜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김택용 선수
아,
이거 심장이 심장이
여기 하나 내리고 하나 내리고.
현기증,
터질 것 같아요.
예. 어.
현기증 나요. 현기증 나.
아, 언덕이라 언덕이라 위험해요, 히드라.
리버. 자, 그러면
와, 근데 히드라 너무 많거든요.
히드라가 많긴 많아요.
히드라가 히드라가 많기는 많아요.
히드라 진짜 많아요.
어, zealot.
자, 이거 힘으로 힘으로 뚫습니까?
이거 힘싸움은 김명운이
김명운,
아, 뚫을 수
이기는데요.
김명운 뚫어요.
있겠는데요.
김명운이 이겨요.
뚫었어요. 자,
야,
아,
뚫어냈습니다. 김명운.
네, 이거는 게임을 아예 끝내는 정도의 피해인데요.
와 진짜.
그렇네요.
어, 여기 와 진짜.
좋아요, 김명운 거요. 야, 여기서 zealot 아칸이 끌려 내려갔어요.
왜냐면 히드라가 너무 많아요. 히드라 너무 많아요. 예.
천하의 김택용도 못 보는 데가 있는 거고 김명운 선수가 파고 들었습니다.
그러네요. 자, 리버 아직 나오지도, templar도 아직 나오지도 않습니다. templar가 있어야 될 텐데요.
네, 근데 이거 리버 기다리는 것 같긴 한데.
아, 이건 치즈 좋아요, 김명운.
치즈.
치즈.
야, 손 네 개, 세 개의 김택용은 결국엔 어찌됐든 그 셔틀 견제 플레이를 잘 막았기 때문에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이 정도면 잘 막은 거죠.
와, 예.
화려하게.
일 대 일 승부는 원점이고요. 자, 세 번째 세트입니다.
오,
오,
자, 아, 여기 probe 돌리는 것도, 아,
이거 오,
역시 약간 예, 유닛 가리잖아요.
운전에는 김택용 뭐, 아, 예, 예.
예. 야, 이거를 살려서
오, 살았어?
아니, 근데 안 보고 싶은데 자꾸 보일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예. 어? 근데 김명운 선수가 계속 좋아요.
아, 예. 그런데 중간 커트.
overlord를 잃었으니,
그렇죠.
예.
야, 이거 커요.
이거 이래서 dragoon이
어, overlord.
예, 예.
살아있었어야 되는데요.
이게 왜냐하면 scourge가 나와서 정찰하면 타이밍이 늦어요, 저그가 대응하기가.
그렇습니다. 네.
와, 진짜 과감해요.
와, 김명운.
어, 그냥 아예 저글링을 밀어서 상대 진영 쪽으로 들어가서
예. 야, 이거
낚이잖아요, 낚이잖아요, 김명운.
확실하게 말.
김명운.
야, 이거는 말리네요. 이거 말립니다.
아니, 자신, 자신감이 붙었어요, 지금.
네, 자리 왔어요.
자, 이게 overlord로 본 효과죠.
네.
네, 아, 김명운 선수. 네, 완벽해요, 완벽해요.
대처가 뭐 그렇습니다. 자, sunken만 깨는 걸로 만족하려고 여기까지 달려온 건 아니었어요.
이거 계속 zealot 보내야 돼요.
나갔던 zealot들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 상황.
육corsair 모아서 뒷공문이 잡고 끝까지 쫓아가서 다 잡은 다음에 overlord 잡아줘야 돼요.
예.
어, 이거 잡았죠, 잡았죠, 뒤. 일단 corsair가 많지는 않습니다.
자, probe 산개.
예. 그리고 야,
어,
자, 히드라가 같이 올라오는데요.
예, 이건 templar가 이제 필요하죠.
네.
그렇죠.
자, 추가 확장을 시도는 합니다만 과연 김명운 선수가 허락을 할까요? 자, 정면으로 싸우면!
아, 못 보고 있다가, 오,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와, 잘 피했어요.
오!
진짜 잘 피했어요.
자, 다시 한번. 그러나 스톱!
예.
네.
야, 스톰 두 번을 그냥.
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머리 위로 안 떨어집니까?
와, 진짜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있어.
스톱!
아, 스톰이 필요한데 반면에 히드라 무빙 좋아요, 무빙 좋아요.
없어요! 네. 자, 없나 봅니다.
히드라 무빙 좋습니다.
없나 봅니다.
스톰.
아, mana가. 자, 그 대신, 대신
자,
네, 그래도 그래도
그 zealot 아콘으로.
아콘, 아콘.
와, 이거 정말 밀리지 않는 서로의 기세 싸움이.
네.
예, 어쨌든 이렇게 밀어내면서 열두 시 멀티를 하는 데도 성공을 했고요.
그렇죠.
이제부터 시작된 슬슬 물셉니다.
아,
네.
슬슬 물새요.
corsair가 이거 난리 났어요, 김명운 선수.
얼마나 얼마나 야금야금 잡아주느냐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걸 하고 있어요, 김택용 선수가.
예. 거기에다가 이제는 뭐 dragoon만 좀 갖추게 되면은 여기 계속 두드릴 수 있거든요.
네, 자, 확장기지 아예 들어가는데요.
네, 여기 왜 러커가 러커가 왜 러커가 러커 없으면 그냥
자, 스톰 뿌려주고 있고.
예.
네.
계속 들어가 보죠.
아니, 지금 심시티로 버티고 있는 거지 병력으로는 못 버티는 상황이거든요.
자, 스톰. 그렇습니다.
네,
자, 뒤쪽에 sunken 세 개.
러커가 정면에 있는데 멀티 지역이 이러면은
자, 입구 뚫렸어요. 입구 뚫렸어요.
아, 이거 계속해서 압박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자, templar도, 아, templar 많고요.
이게 여기가 이렇게 휘둘리고 그러면 다섯 시 마저도 위험하기 때문에 이거 김명운 선수가 자, 장기전 운영이 의미가 없거든요. 이렇게 되면.
네,
그렇습니다. 자, 들어오는 거 스톰으로 맞고 아콘 하나 더 합체.
네, 이거는 다른 것보다도 spore와 러커로 수비를 했어야 되는 상황인데 다섯 시는 조금 그 건물 바리케이트 때문에 방심을 했나요?
그러게요.
아, corsair.
아, 어...
아, corsair가 진짜 처리반이에요. 모든 것을 싹 쓸어줍니다.
후속 병력 보십시오. 야, 여기 지금 뚫을 기세거든요.
아, 근데 templar도 마저 갖춰서 왔습니다.
네. 그래도 한번 어떻게든 네, 그 앞뒤로 병력을 갈무리 잘해서 버텨보겠다라는 생각인데요.
그러나 스톰 쏟아지고요. zealot들도 있고 dragoon 숫자가 너무 많습니다. 치즈!
치즈.
지지.
와, 이게
와.
야, 이 경기를 잡네요.
자신의
이대로 마지막일 수 있는 네 번째 세트입니다. 자, 그걸 막아야죠. 김명운 선수는 힘들게 가지 말자. 아, 김택용 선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입구 쪽에 two gate.
Two gate.
혹시라도 부유하게 가면 내가 경기를 끝내겠다. 그게 막히더라도 넥서스 지으면 되니까.
네.
네, 저글링 양쪽으로 나눠서
후속 zealot 오기 전에 잘
자리 좋아요, 자리 좋아요, 저그.
어떻게?
감쌌죠.
자,
김명운 선수 잘 감쌌어요.
저그 자리 좋아요.
네, 자, zealot 세 개째까지. 아, 그러나 두 개까지 줄었고요.
야, 그렇게 김택용 선수가 좀 무리수를 두긴 했습니다만 너무 잘 막았어요, 저그가.
네.
네.
우와, 김명운!
아, 막습니다.
야, 이거 오 차전 가겠다라는 지금 의지인데요.
김명운.
게이트웨이를 결국은 버리면서 캐논 짓고 막지 않는 한 이거 hydra에 뚫립니다. 난입을 굉장히 좀 잘해주면서 피해를 주고 있는 거고, 어, 김명운 선수 이런 초반 저글링 움직임은 꼼꼼하네요.
네. 자, 덕분에 보냈던 zealot, 아이고, 이제 두 개 만들어졌고요.
어?
아직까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데, 아, 앞서서 zealot들이 나가주고요.
이 캐논을 사수하기 위해서 zealot 나갔습니다.
네.
팔 대 이까지도 김명운 선수가 완벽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요. 진짜 김명운 선수가 그런 식으로, 아, corsair, 예.
어?
lurker 가고 격차 더 벌리게 되면 이번 경기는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진짜 탱무룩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런 시무룩한 상황을 좀 막기 위해서 게이트웨이를 늘려주고는 있는데 글쎄요, 지금은 그래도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수비적으로 하면서 멀티하는 거거든요. 와, 이거
자, 올라오는 거 봤어요. 자, zealot, 그리고 뒤쪽에는 templar가 올라갑니다.
네, 굉장한 위기지만 기회가 될 수 있게끔 스톰에 의해서 안돼 안돼 안돼요.
자, 스톰! 아, 잘 들어갔어요.
어, 균형
을 뽑았군요.
아, 그러네요.
네, 오히려 뮤탈.
뮤탈. 자,
이것도
아,
이렇게 되면 templar들은 templar 그래도 스톰은 다 지지고 스톰 다
엄청나게 좋은 판단이죠.
네.
지지고 머리 위로도 지지고.
예. 하지만
근데 자, sunken 깨고 zealot들 아직까지 남았어요.
자, 아직 모릅니다. 이거 어쨌든 김명운 선수가 약간 김택용 선수가 아이고 너무 눌렀나?
네.
숨 좀 튀게 해준 거거든요. 이게 결과적으로.
네.
<laughs>
네.
오, 저 위에, 저 위에.
자, 스톰 지지러 위로 잘
어? 요?
우와, 세.
맞았고요. 아, 자, 두 개 걷어냈어요.
그러니까 지금 김택용 선수도 이걸로 뭐 경기 끝내겠다가 아니라 요렇게 압박해주면서 사실 여섯 시.
네. 아, 근데 스톰이 잘
예. 와!
와,
들어가요.
예.
정말
이러면서 여섯 시 가져가려고 했던 거거든요.
네. 자, 이러면 나머지는 dragoon으로 정리.
여기서도 lurker 좀 줄여주면서 계속 이득을 보고 zealot이 뛰어와서 저글링 막아주면 되는 거고요.
그래도 근데 그래도 이거 저그가 막을 수는 있거든요.
네.
예, 너무 깊숙이 들어가는 것이 좋.
예.
아, 하지만 뒤에 zealot이 좀 많아서
아, 뒤에 zealot 왔어요. zealot 왔어요.
와,
그리고 아까
zealot이 많아서
진짜 이게 이게 김명운 선수가 아, 뭐가 쉬었나요?
떨어졌어요. zealot 앞장서고 뒤쪽에 dragoon 달아요.
뮤타를 왜 갔을까요, 진짜?
아, 반면에 진짜 이거 안 보면 짜내기의 끝판왕이네.
아, 또 다시.
야,
짜내기의 끝판왕.
네. 자, 이렇게 되면 또 다시 분탕질이 시작됐어요.
야,
자, 뭔가
와,
진짜 불가사기야.
분위기를 잡아가는 김택용인가요?
토스 그 자체입니다, 김택용.
네, 토스가 사기가 아니라 김택용이
아, 드론들!
맞습니다.
사기예요.
이번 시즌 우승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라고 얘기했어요,
네,
네, 택신,
김택용이.
온 게임 넷.
택신 강림이 끝까지
그렇죠.
아,
갔어요,
아니 원래
김명운 손을 놨어요.
김택용.
오, 아, 김택용 작정하고 우승하겠다고 했었는데 결승 가겠다라고 했었던 그것을 지금 지켜내는 분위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큰 위기라고 생각했던 김명운의 산을 그것도 이 어려운 경기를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와, 진짜. 네,
지지.
제제.
지지. 그래서 많은 저그들이 김택용은 프로토스가 아니라고 했거든요.
네.
정말 완벽한 프로토스의 그 자체를 김택용이 보여주면서.
오늘 멋진 플레이 덕분에 일, 이, 그리고 삼, 사 세트를 내리 가져갔습니다.
너무.